오케이.
도핑 미리미리 해놓으세요. 일부러 시간 안 빼게.
삼, 이, 일.
일 조 넘어가고
커마.
이 조 넘어가시고 화마 대기. 화마 넘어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글레이브.
삼 조 넘어가시고 사 조 넘어가시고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화마 넘어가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밀렵님 쪽 피하고
돌아오시고. 돌아오세요.
사,
뭉쳐요.
들어와요.
삼, 이, 일. 바닥 들어가세요.
부장님이고 같이 맞아줘요.
맞고 일 조 바로 넘어가세요. 일 조 넘어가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글레이브 템진이 쪽 피하고 화마 대기, 화마 대기.
잘 바꾸세요.
화마 넘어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이 조 넘어가시고
잘 바꾸세요.
화마 대기. 화마 넘어가고
보스 도발. 잘 바꾸세요.
넘어오시고 다시
경로에서 빠지세요.
삼 조 넘어가고 시kum스님 쪽 피하고
글레이브.
잘 바꾸세요.
사 조 넘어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화마 준비, 화마 준비.
커마.
보스 도발.
화마 넘어가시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글레이브.
글레이브 보고 들어와요.
삼, 이, 일.
들어와요.
들어오시고 이월시
바닥
정고 천천.
어글린 반대방 좋아요. 일 조 넘어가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이 조 넘어가고
잘 바꾸세요.
이번에 글레이브 좀 늦게 오니까 삼 조 지금 넘어가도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잘 바꾸세요.
화마 넘어가고
아, 일단 이거 보고 화가 보고.
삼 조 넘어가고
보스 도발. 잘 바꾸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사 조 넘어가요. 그냥
글레이브.
경로에서 빠지세요.
후당님 쪽 빠지고 화마 넘어가시고 화마 준비, 화마 넘어가시고 화마 넘어가요.
불폭 보고 자리 잡아야 돼요. 불폭 보고. 호랑이 어디인지 못 찾으시고.
사, 삼, 이,
호랑이 어딨어요?
호랑이 입구 쪽.
호랑이, 호랑이 입구 쪽 다섯 시.
바닥 조심하세요.
평온, 지휘, 만능 흡선.
글레이브 오세요. 하나,
저거 저쪽 쫓아가요, 저거.
세 개,
예, 글레이브 쫓아가요. 오케이, 됐어요. 이쪽, 이쪽 끝에
아홉 개,
바닥 조심하세요.
붙으시고.
아홉 개, 아홉 개.
바꾸세요.
여기서 피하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일 조 넘어가고
잘 바꾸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 조 넘어가고 화마 대기, 화마 대기, 어치 하시고 화마
잘 바꾸세요.
파마.
넘어가고
한번 넘어가요.
보세요.
삼 조 넘어가고.
바닥 조심하세요.
glaive 같이 와요, 이번에.
사 조 넘어가고.
찾, 찾아주고, 바로.
빠지세요.
후당이 쪽 피하고.
첫 번째 glaive 보고 쫓아가면 돼요.
화마 넘어가고. 화마 넘어가시고.
방금처럼. 네, 한번 넘어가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다 들어와요, 이제. 다 들어와요.
선수님.
삼,
네.
오숙, 이치에 이지휘토.
열두 시에요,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조심하세요.
바로, 바로 열두 시로 가요, 맞고.
하나. 아니죠. 여섯 시로 가야죠.
여섯 시 쪽으로 가야지, 여섯
여섯 시로
세, 세 개 쪽으로
시 쪽으로.
가야죠.
달려. 아니, 아니, 세 개 쪽으로 달려야지.
여섯 시로 가요.
여기야, 여기. 맞아.
그게 여섯 시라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네, 아, 그게 여섯 시. 네.
조심하세요.
아홉 개 피하고.
<laughs>
잘 바꾸세요.
됐어요.
일 조 넘어가고.
맞았네.
상타님, 상타
상타님 전부 줘요.
조심하세요. 잘 바꾸세요. 잘 바꾸세요.
이 조, 화마부터 넘어갈게요. 화마부터. 이 조 넘어가세요.
우주.
삼 조 넘어가고.
이거 팀진이 그냥 지금 흡성 올려요. 어차피 타이밍 늦췄으니까.
사 조 넘어갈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밖으로 뛰세요.
네.
찾아야 돼, 이제.
화마 넘어가고.
열한 시에요, 열한 시.
예. 간 다음에, 그,
아,
삼, 이, 일.
정고랑, 이번에 정고 치에토예요, 정고 치에토.
아홉 시에 열한 시.
바닥 조심하세요.
열한 시로 뛰세요. 보시고. 아니다, 이거, 아, 아, 세 시로 뛰어야 돼.
glaive 쫓아가요.
세 시로, 세 시로.
봐봐요. glaive 쫓아가요. 예. 됐어요. 반대로 넘어오고.
어글림 전부 넘어가고.
일 조 넘어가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일 조 넘어가시고.
템플 잡으세요.
이거 보스 주면 땡겨줘, 이제. 이렇게 됐어요.
경로에서
이 조
이 조
빠지세요.
넘어가요.
넘어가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화마 넘어가고.
잘 바꾸세요.
삼 조 넘어가고.
잘 바꾸세요.
사 조 갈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찾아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방어글레 피해, 밀리. 밀리
블레이드.
템진추, 템진추.
피해.
화마 넘어가야죠.
됐어요. 찾아요.
화마 넘어가고.
어, 넘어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들어와요.
삼, 이,
들어오세요. 호랑이 여섯 시,
천천정고.
여섯 시 쪽이에요, 여섯 시
호랑이 여섯
천천정고
쪽.
시, 호랑이,
던져요. 천천정고.
아니다, 세 시에요, 세 시.
호랑이 열, 호랑이 한 시, 한 시, 호랑이 한 시.
여기서 그냥 피하면 돼. 아, 쫓아갈 필요 없어. 여기서 피하면 돼. 예, 여기서 피하면 돼.
여기서 피하세요. 세 개짜리.
예. 다시 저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예, 밑으로. 오케이, 좋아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거. 자리.
아홉 개 피해.
피해요, 여기서.
잘 바꾸세요.
재능님이
일, 일 조 넘어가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 조 넘어가고.
블러드.
블러드 올리고, 물약 드시고.
블러드 줘요, 블러드.
들어왔고.
잘 바꾸세요. 잘 바꾸세요.
화마 넘어가고.
하마 먼저 넘어가고, 하마 먼저.
바닥 조심하세요.
삼 조 넘어가고.
달의 징표 대상자 봐요, 달의 징표.
삼 조 넘어가요. 달의 집에 포틴이 외곽으로 나가요.
달의 징표 뿌띠님.
끝이에요.
사 조 넘어갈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해요.
후다님 쪽 피해요. 후다님 쪽.
glaive. 하마 넘어가요.
화마, 나, 화마 넘어가고.
들어와요, 이제. 들어와요.
호랑이 열두 시.
무형 볼 거예요. 무형 볼 거예요.
바닥 조심하세요.
무형. 무형 볼 거예요.
삼, 이,
글레이브 보시고.
바로 옆에 있으니까 쫓아가야 돼, 무형 맞고.
일. 바닥 조심하세요.
생존기 뭐예요, 이번에?
평원, 평원 일제지.
이번에 오숙 이씨에 이제지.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맞았어요.
미천이 올라가도
가요, 가,
지금 여섯 시로 와요, 여섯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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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시로.
눌렀어.
열두 시로 가야 돼, 열두 시로.
경로에서 빠지세요.
마늘님 쪽 피하고. 화마 넘어가고, 화마부터 일단 넘어가요.
불법.
화마부터. 화마부터 넘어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일 조 넘어가시고, 일 조 넘어가, 일 조.
다음에 오, 오숙이랑 제집 올리면 되니까 괜찮아.
이 조 넘어가시고.
이조.
잘 바꾸세요.
달의 징표 제발 외곽에 깔아, 외곽에.
아,
힐업 좀 삼 조 넘어가고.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바꾸세요.
징표 나가고. 화마 대기, 화마 대기, 화마 대기, 화마 넘어가고, 화마 넘어가고.
판단이 이거 평온 땡겨, 그냥.
하마, 하마, 하마.
사랑이 도망.
사 조 대기, 사 조 대기, 사 조 대기.
바닥 조심하세요.
제발 좀 대기 좀 해요. 사 조 넘어가고.
잘 바꾸세요.
달의 징표 또 누가 가운데다 깔아서 저렇게.
아,
해봐.
뭐 찾아야 돼, 이거. 호랑이 찾아요.
화마 넘어가고.
삼,
찾았고.
화마 올려.
이, 일. 바닥
한번 못 넘어가.
오숙이랑 이제집 올려요, 지금.
조심하세요.
무영.
저 쫓아가요.
하나,
이거 맞고
가요.
세 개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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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나서, 맞고 나서 가요. 위로 올라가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홉 개.
일조 넘어가, 화마부터 먼저 넘어가요, 화마.
나 빠질게. 일 조 넘어가고.
피해요. 하마 먼저 넘어가고, 달의 징표 외곽에 깔아요.
한 단위 넘어가요.
고내겐 전부, 고내겐
빠지세요.
글레이브.
윤회요. 이 조 넘어가고.
글레이브.
바닥 조심하세요.
삼중, 잠깐만요.
도발했어요.
화마 대기, 화마 대기, 화마 넘어가고, 화마 넘어가고. 대기, 대기, 대기.
달의 징표 외곽.
삼 조 넘어가고, 삼 조 넘어가고.
시기니 외곽 가요.
힐업, 힐업, 힐업. 힐업 좀 해줘, 힐업 좀.
지금, 시, 시에트 던져요, 고내기니 그냥.
사 조 넘어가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화음글레이브 피해요.
쫓아가야 돼요.
화마 넘어가고.
호랑이 찾아야 돼요, 호랑이. 빨리 찾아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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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좋아요. 다시 넘어오시고.
아래, 아래, 호랑이. 달의 징표 외곽에 깔아요, 외곽에. 집 보스 쪽에 깔아버려요, 그냥.
일.
저쪽.
노을님 외곽으로 나갔어.
바닥
외곽으로, 노을님 외곽으로
이거 했거든요?
조심하세요.
나가요.
이거
아, 여기서
같이 맞고,
했어요.
맞아요. 그냥 여기서 맞아요, 여기서.
전부 던져요. 고내기니 전부.
자, 세 개.
큰 거, 큰 거.
가요. 세 개 쪽으로 가.
이쪽에서 바로, 옆 바로 빼는 거 피해요.
가, 바로 가. 아홉 개만 피해요. 피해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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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경로에서 빠지세요.
됐어. 일 조 넘어가. 일 조. 일 조 넘어가. 일 조.
이쪽, 아니, 화마부터, 화마부터, 화마부터. 지금 힐러 안 돼요.
화마 넘어가. 화마.
화마부터.
화마 넘어가요. 화마. 일 조
도발했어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넘어가요. 일 조 넘어가요. 일 조.
피해요.
일조, 일조, 일조.
일 조 넘어가요.
황혼글레 피해.
일 조 넘어가고.
황혼글레 피해.
글레이브.
이 조 넘어가고. 삼 조 넘어가고.
칠 퍼센트. 징표 나가요. 아니, 뭐야, 이거.
아.
고침물, 고침물.
사 조 넘어가고. 제도킬, 제도킬, 제도킬.
아,
해봐, 해봐, 해봐.
바닥
아니,
아.
조심하세요.
이거 왜, 왜 꼭 막 팔 중 구 중이 되는 거야.
경로에서 빠지세요.
삼 패만 되면.
집중, 집중.
들어가야 되거든요?
전부 십 초.
호랑이 옆에. 호랑이 자리 봐요, 그냥.
전부 십 초.
제 점프하니까.
호랑이 지금 이쪽이에요.
옆에 피해야 돼, 이거 옆으로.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따라와요.
제독 전부 넣어요. 제독 전부 넣어요. 제독 전부, 제독 전부, 제독 전부, 제독 전부.
이, 일.
탱 살려, 탱. 탱 살려.
바닥 조심하세요.
푸, 푸, 오케이. 푸이 그냥 나가서 걔 생존 켜봐요, 이거.
안 돼, 이거.
어우.
혼자 맞는 거 안 돼. 세 개, 아홉 개.
바닥 조심하세요.
아홉 개 피하고, 후다임 쪽, 후다임, 후다임 혼자 빠져. 그러고, 화마부터 나가요, 화마부터. 화마부터 나가세요, 화마부터.
화마부터 나가요.
고침물 있으신 분 드세요.
화마부터 나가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글레이브.
일 조 나가요, 일 조 나가고.
나 살려줘. 나 마격 때리게. 기다려봐.
이 조 나가고.
살려줘봐. 내가 망칠게.
힐러 도트 있으면 다 때려박으세요.
이 조 나가고. 삼, 삼 조 나가고.
힐러 도트 있으면 때려박으세요.
삼 조 나가고.
살려봐. 나 살려, 나 살려, 제발.
화마 나가고, 화마 나가, 화마 나가, 화마 나가, 화, 화마 나가, 화마 나가, 화마 나가.
상타님이랑 나랑 살려, 그냥.
공생 계시면 다 돌려버리세요.
다 줘. 다 와요, 다.
사 조 넘어가, 사 조 넘어가, 사 조 넘어가.
형이 나와.
조심하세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상타 나와. 마무리해, 마무리. 와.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씹새끼.
아,
하,
아, 고생하셨습니다.
토 나,
아, 이게 막판에 관리만 좀만 신경 쓰면은 안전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한 시간 남았.
어, 야,
토 나와,
집중력,
반월도 나왔다.
토 나와,
집중력이 좀 흐트러진 것 같아요.
이거 왜 신황이라고 되어 있니?
토 나오네, 진짜.
신황 이거 뭐 의미가 있니?
아, 자, 뽕맛 지리고.
아,
아,
하, 황금 손봐.
내 거 안 나왔어. 글레이브 나왔네?
아니, 진짜 개토 나오네, 진짜. 아.
좋네.
어, 황금손 이거 뭐야?
오백사십.
아, 이거 먹기 싫은데.
고생하셨어요, 다들. 아, 막판에만 좀만 집중했었으면 깔끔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